슬이야, 튀밥 가지고 노니까 재밌어요? <laughs> 슬이야, 튀밥은 쌀을 가지고 만든 거래. 쌀을 뻥 튀겨서 만든 거래. <laughs> 쌀은 엄청 작은데 튀밥은 뻥 튀었다고. 우리 슬이 손톱만큼 크지? 흔들 거야, 그렇게? 우와! 우와! 튀밥이 날아다녀요. 엄마는 튀밥을 슬이에게 던지겠어요. 후! 슬이도 던져봐. 옳지. <laughs> 잘했어. 이제 다 앉아봐, 다시 자리에. 엄마가 이제 그릇 갖다 줄게요. 자, 이제 슬이 컵에다 담아보세요. 맞아, 그거 마시는 컵이지. 어, 근데 뭐가 안 들어있지? <laughs> 슬이 거기에 담아주세요. 그렇지, 담아주세요. 옳지. 어? 누가 왔네? 가볼까? 슬이야, 짜잔! 이번엔 엄마가 뒤집개를 가져왔어. 이렇게 쑥, 쑥. 자, 이제 슬이가 들어봐. 자, 옳지. 쑥 해봐. 옳지. 또 해봐. 쑥. <laughs> 엄마 뒤집개 무겁지? 엄마가 도와줄까? 아니야, 땅을 벅벅 칠 거야? 쓱싹쓱싹 할 거야? 쓱싹, 야! 그거 엄마가 도와줄게 또. 우와, 우리 슬이가 퍼뜨렸어요. <laughs> 아! 아니야, 아니야. 밖으로는 하면 안 돼. 오, 신났어. <laughs> 우리 슬이 신났어. <laughs> 이 신남을 어찌할꼬. 입에 하나 먹고. 맛있어.
아이, 재밌어, 아이, 재밌어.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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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 <laughs> 자, 슬이. 엄마가 저거 줘보세요. 엄마 주세요. 엄마 뒤집게 주세요. 어, 엄마 이거 줄 거야. 엄마 먹을 거 줄 거야. 엄마 주세요. 그럼. 엄마도 먹게 주세요. 암냠냠냠냠 냠냠냠냠냠냠. 슬이도 먹어봐요. 냠냠냠냠냠. 아, 맛있다. 암냠냠. 맛있어? 엄마 또 주세요. 슬이 엄마 주세요. 엄마 주세요. 예, 고맙습니다. 하, 이렇게 또 하나. <gasps> 비행기인가? 제트기인가? <laughs> 슬이야, 그게 되게 어려운 운동 자세인데 우리 슬이는 잘하는 것 같아. 엄마 또 주세요. <laughs> 고마워요. 슬이, 근데 엄마는 꼭 이렇게 한 알씩만 줄 거예요? 응? 이 딱 한 알? 와, 한 알. <laughs> 너무 신나. 슬이야, 그릇에다 우리 담아볼까? 그릇에 담아볼까? 그릇 어딨어요? 그릇? 슬이 저기 뒤에 있네. 슬이야, 저기 뒤에. 뒤에 저거 엄마 컵 주세요. 컵. 슬이야, 컵. 너무 집중했어요? 그럼 엄마는 포기하지 않고 엄마가 가지러 갈 거예요. 후. 우와. 슬이 여기에 담아주세요. 여기에다 담아주세요. 고맙습니다. 또 여기에 담아주세요. 네, 고맙습니다. 더 주세요. 고맙습니다. 더 담아주세요. 고마워요. 더 주세요. 더 주세요. 열심히 담아주세요. 옳지. 마셔주세요. <laughs> 엄냠냠냠냠. 엄냠냠냠냠. 에이. 엄냠냠냠냠. 아이, 잘 담네. 아이, 잘 담네. 우리 슬이 잘했어요. 슬이, 그럼 엄마는 뒤집개를 가지고 슝. 자, 좋아. 땅땅땅땅땅. 아, 스리가 할 거야? 스리가 하기엔 좀 어려울 텐데. 엄마 도와줄까, 그럼? 헉, 그릇 안에 안 들어갈 텐데. 어, 소꿉놀이 좀 해본 어린이로군요. 아잉, 맛있어. 엄마 조그만한 숟가락 갖다 줄게, 숟가락, 스리야. 자, 숟가락. 스리 숟가락 바르게 잡아야 돼요. 그렇게 거꾸로 잡으면 안 돼요. 엄마가 숟가락으로 한번 해볼게, 스리야. 이거 봐. 숟가락으로 쑥 이렇게. 스리도 해볼까? 어, 먹고 싶지? <laughs> 스리 숟가락이지. 퍼봐, 숟가락으로. 아마 티밥은 잘 안 퍼질 거야. 잘 안 되지. 그걸로는 아마 더 어려울 텐데. 어, 쓱싹 쓱싹. 퍼뜨리기 놀이 하니까 재밌어요. 언제? <laughs> 우리 슬이는 퍼뜨리기가 제일 재밌나 봐. 엄마가 청소하는 게 제일 좋지, 슬이는. 슬이 숟가락 바르게 잡아볼까요? 슬이 숟가락 요렇게 잡아야지. 그렇지? 옳지. 그래, 이제 들어가지, 컵 안에. 슥. 어, 푸는 게 힘들어? 푸는 게 힘들지. 아, 쉽지 않지. <laughs> 엄마 거기에다 그렇게 숟가락으로 휘휘 저어서 스리 영양제 주지요. <laughs> 오늘은 스리가 감기 때문에 밖에 못 나가니까 그래서 엄마랑 집안에서 노는 거야, 이렇게. 훌쩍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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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홀짝홀짝 홀짝. 스리 이제 엄마 더 재밌게 손으로 놀아줄게. 스리야, 이거 동영상 빠빠이 하자, 우리. 빠빠이 하고 인사 한 번만 해주세요. 스리야, 빠빠이. 빠빠이 해줘. 빠빠이 하기 싫어? 안 놀겠다는 게 아니라 여기 동영상에다만 인사하는 건데 싫구나? <laughs> 알았어. 엄마 투입. 암.